야, 아침이라 안개가 좀 껴있구나. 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산타입니다. 여기는 군산, 고군산군도 선유도입니다. 자, 여기가 고군산 관광탐방지원센터고요. 주차는 수원지 주차장이라는 곳에 주차를 하고 걸어오면 됩니다. 자, 오늘은 고군산군도 트레킹입니다. 이 선유도 해수욕장을 따라 걸으면서 일단 선유도로 들어갑니다. 예전에 여기 대장봉만 한번 가볍게 다녀오고 이 전체적으로 한 바퀴 걸어본 적은 없어서 또 아름다운 이 대한민국의 고군산군도 섬 트레킹을 또 소개해 드리려고 왔습니다. 그래서 코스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고군산 탐방 안내소에서 출발해서 선유도로 들어가서 오룡묘 지나서 대봉 전망대 올랐다가 몽돌 해변으로 내려와서 선유도를 일단 빠져나옵니다. 그리고 장자도 지나서 대장봉에 오르는 코스로 한 14에서 15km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코스 길이나 시간은 딱 적당한 것 같습니다. 일단 저도 오늘 처음 이제 걸어보는 길이니까 또 경험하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우리 저 앞에 보이는 저 멋진 암봉이 두 개가 이렇게 딱 보이는데 망주봉이라는 또 이 선유도의 상징적인 봉우리입니다. 자, 오룡묘 첫 번째 경유 지점입니다. 이쪽 길로 쭉 들어가면 되고요. 이 구불길 트레킹도 저렇게 이정표하고 그 리본이 잘 달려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 보면서 이동하면 됩니다. 뭐 길을 잃어버릴 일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구불길. 예. 예전에는 올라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정표가 있는 거 보니까. 근데 이제 저 위에 올라가면 좀 위험한가 봐요. 그래서 지금은 입산 금지입니다. 이쪽으로 이제 올라갔다 오면 오룡묘인데, 여기는 그냥 이제 옛날에 여기 배를 타시던 분들의 안전을 기원하는 그 뭐라 그러지? 당집? 신당이라고 하죠. 그런 게 있는 곳이라고 하네요. 너무 멋있는데 코끼리 바위? 진짜 코끼리 같이 생겼어요. 여기 눈, 코, 귀, 그 뒤에 이제 몸, 여기 다리. 여기 어머니 횟집이라는 딱 기점인데 오른쪽으로 잠깐 가서 코끼리 바위 보고 온 거고요. 여기서 왼쪽으로 다시 이어갑니다. 저렇게 리본 파닥파닥 거리는 거 보이시죠? 표식들을 보면서 따라가면 돼요.
아, 이게 남악산이라는 산이더라고요. 이 산을 하나 넘어서 반대편에 있는 몽돌 해변으로 내려가서 이제 이렇게 선유도 빠져나가는 겁니다. 오늘 트레킹에선 요 구간이 제일 힘들지 않을까 해요. 아, 길이 너무 이쁘다. 진짜로. 리본만 보면 됩니다. 여기입니다. 대봉 전망대. 관광 안내소에서 출발한 지 49분. 자, 대봉 전망대. 이 구불길 8길 중에서 여기서 이제 몽돌 해변으로 넘어간 산길하고 마지막에 대장봉 오르는 산길, 이렇게 두 가지가 유일한 산길 코스인데 좀 되게 특이한 <laughs> 광경이 펼쳐지고 있는데 등산로에 개가 있어요. 아니, 이게 무슨 일이지? 너무 신기해요 지금. 보통 등산로에서 바스락바스락 거리는 소리 들리면 보통 다람쥐인데 여기는 개예요, 개. 개판이네. 정확히 15분 걸렸습니다. 여기 이제 몽돌 해수욕장으로 내려간 이정표 있고, 대봉전망대 어딨지 하고 찾았는데 못 보고 그냥 지나칠 수 있을 것 같아요. 왼쪽으로 보면 이렇게 길이 조금 있고요. 저기 데크 전망대가 있습니다. 자, 이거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지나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 야, 이게 저희 아까 이렇게 한 바퀴 돌아온 망주봉입니다. 망주봉. 이 고군산 군도에서 선유도가 가장 상징적인 섬인데, 선유도에서도 또 가장 상징적인 망주봉입니다. 망주봉. 몽돌 해수욕장으로 이제 하산하겠습니다. 야, 여기는 무조건 긴 바지 입고 오세요 여러분, 진짜로. 아까 그 대봉 전망대에서부터 몽돌 해변으로 내려가는 구간이 능선을 쭉 이동을 하는데, 와, 이런 풀숲이에요, 풀숲. 종아리 엄청 쓸립니다 지금. 여기 보세요. 긴 바지 필수. 얘는 지금 거의 정상까지 올라온 거예요.
아까 대봉 전망대 입구에서 몽돌 해변 넘어오는데 딱 40분 걸렸습니다. 아, 중간에 그 능선에 그 수풀길이 좀 힘들었어요. 종아리가 너무 따가워가지고. 자, 이제 반대편으로 넘어왔고요. 이제 선유도 쭉 빠져나갈 겁니다. 이야, 멋있다. 오. 그래서 뭐 달달한 거 한잔 하면서 선유도를 빠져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렌지 에이드 하나 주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좋다. 몽돌 해변에서 길 따라서 선유도 빠져나갑니다. 안녕하세요. 사장님, 혹시 여기는 낚시하면 뭐가 잡혀요?
저희도 여기 처음 왔는데요. 그래서 갑오징어 워킹 낚시 하더라고요.
아, 여기서 오징어 잡혀요? 뭐 잡으셨어요?
아니요, 아니요.
아직 못 잡으셨어요?
예.
네, 재밌게 하세요. 낚시하시는 분들 진짜 많더라고요. 낚시를 할 줄 몰라가지고. 자, 선유도 완전 빠져나왔습니다. 지금 2시간 12분. 진짜 진짜 여유 있게 한 바퀴 걸었어요. 선유도 재미있게 즐기고 나왔습니다. 자, 이제 여기 탐방 안내소 이쪽으로 진행해서 이제 장자도 대장도 가서 대장봉 오릅니다. 장자도하고 선유도 이 가는 길 사이 중간쯤에 여기 주차장이 있어요. 여기가 이제 수원지 주차장이라는 곳이고, 여기에 주차를 하고 트레킹을 즐기시면 됩니다. 주차장 꽤 크고 무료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편하게 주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장자도로 넘어갑니다. 짠! 이게 장자도로 넘어가는 스카이워크. 여기 가운데는 데크고 양옆으로 이렇게 바닥에 뚫려 있는 길이에요. 고소공포증 있는 분들은 여기로 걸으시면 됩니다. 자, 사실 스카이워크가 있다고 해서 크게 기대는 안 했는데 이거 생각보다 재밌습니다. 이 스카이워크에서 보는 경치가 진짜 멋있었어요.
꽃게라면. 아, 이거는 그냥 가면 불법인데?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꽃게라면 먹으려고요. 얼마예요, 꽃게라면이?
10,000원씩이에요.
아, 네. 자, 여기가 야외 테이블인데 경치가 아주 멋집니다. 라면 한 그릇 하고 가겠습니다. 오늘의 식사는 꽃게라면. 우와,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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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아니, 해물라면에 와, 오징어가 이렇게 들어간 거는 진짜 처음 본다. 대박. 미나리인가? 사실 군산에서 맛있는 음식을 많이 먹었습니다. 이날은 트레킹하면서 꽃게 라면을 먹었는데 사실 군산이 갑오징어가 유명하고 또 박대라는 생선이 굉장히 유명해요. 그래서 박대 구이도 먹어봤는데 정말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군산이 짬뽕이 진짜 유명한 거 알고 계셨나요? 와, 역시 이름이 꽃게 라면인 이유가 있었어요. 집에 돌아가면서 군산 짬뽕을 먹었는데 정말 대박이었습니다.
아, 미쳤다. 진짜 이건 미쳤다.
군산이 짬뽕의 도시였다니. 네, 잘 먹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자, 이제 오늘의 활용 정점 찍으러 대장봉으로 갑니다. 장자도에서 대장봉을 만나러 가는 길, 이 가는 길부터 진짜 멋있습니다. 자, 대장도 끝쪽으로 이렇게 들어오면 대장봉 올라가는 데크 있습니다. 자, 출발. 왜 이런 구간이 있었네? 야, 이거 한 20m 구간만 경사도 한 9 됩니다. 9. 사다리잖아. 한 20분 만에 지금 대장봉 정상 도착합니다. 근데 완전 깔딱이야, 완전 깔딱. 대장봉 피크. 예. 142m.
지금 요 아래 바위 구간하고 저기 밑에도 전망대 바위 구간이 있어요. 저기 두 군데가 사진 찍는 이제 포인트인데 또 살짝 보여드리고 내려가겠습니다. 정상 바로 아래에 전망대고요. 저기 바위 구간이 있는데 여기가 진짜 멋져요. 여기도 이 정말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 이름도 대장봉이잖아요. 이름이 대장봉인 이유가 있습니다. 이 고군산 군도에서 대장봉이 대장입니다. 진짜 멋있어요. 내려가면 14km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지금 한 12km 정도 될 것 같고, 주차장 쪽 돌아가면 4시간 20분 정도 될 것 같은데, 지금 아까 라면 먹고 쉬는 시간 뭐 다 포함해서 4시간 20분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하루 딱 트레킹하고 산행하고 즐기기 아주 좋은 코스입니다. 자, 코스 계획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이제 내려가서 또 안전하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따봉. 또 올게. 오늘도 재밌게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주에 또 나타나겠습니다. 대한민국 모든 사람들이 산을 사랑하는 그날까지. 산타였습니다. 감사합니다.